수사권 없는 공수처의 위법 수사 논란. 공수처가 직권남용으로 수사를 하면서 시작이 된 겁니다. 맞죠?
네네.
근데 공수처는 직권남용만 수사할 수가 있고 내란 혐의는 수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직권남용을 수사하면서 그 관련 사건으로 내란을 수사한 것이죠.
아, 네.
그러면 이번에는 대통령이 재직 중에 지금 기소 불가능한 범죄에 대해서 수사가 가능하다 이런 선례가 남은 거죠.
네네. 그런 선례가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통령이 재직 중에 소환조사 받거나 체포되거나 구속된 사례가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아, 그런 사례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대통령이 어떤 직무상에 그 기소받, 기소되지 않는, 소추받지 않는 사건으로도 수사는 가능하다 이런 선례가 명확하게 남은 거잖아요.
네, 일단 그런 측면 일부는 있습니다. 법원.
제가 법을 알려드릴게요. 공수처법 이조 사호 라호에 의하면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 과정에서 그 고, 인지한 그 고위공직자가 직접 관련성 있는 죄를 범했다면, 그리고 그 해당 공직자가 직접 범한 죄라면 고, 고, 그 공수처법에 따라서 수사권이 인정이 됩니다. 맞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 헌법상 대통령 내란에 대해서 수사 가능합니다. 기소가 가능하니까 수사가 가능하겠죠. 맞습니까?
음, 네.
당연히 공수처에서 수사가 가능한 범죄입니다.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 다섯 차례에 걸쳐서 영장이 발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수사권 논란을 운운하는 것은 어제 법원에 침입한 폭도들과 같은 인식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박은정 의원님, 박은정 의원님 질의하세요.
네, 질의하겠습니다. 법원행정차장님, 공수처의 수사권 관련해서 저 질의 못하겠습니다.
예.
자, 송석준 의원님은 국회법 백사십오 조에 의해서 회의를 방해하거나 질서를 어지럽혔다고 판단이 되므로 일 차 경고합니다. 다시 이 같은 일이 벌어지면 퇴장 내지 발언권을 중지하겠습니다.
네, 차장님. 공수처의 수사권 관련해서 법원에서 지금 다섯 차례에 걸쳐서 적법성을 인정했습니다. 먼저 체포영장이 발부될 때와 체포영장에 대해서 피의자가 이의 신청할 때와 체포연, 체포영장에 대한 연장에 대해서 또 서부법원에서 또 발부를 할 때와 체포적부심에 대해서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판단을 할 때와 어, 구속영장이 최, 최종적으로 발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공수처의 수사권이 없고 불법하다면 법원에서 이 모든 영장 발부와 적부심과 이 모든 것에 대해서 법원이 제동을 걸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법원에서는 영장 발부와 이의 신청과 영장 연장과 그 다음에 체포 적부심과 구속영장에 이르기까지 모두 공수처의 수사권, 영장을 모두 인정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의힘에서 공수처의 수사권 운운하면서 하는 것은 이것을 계속해서 법원을 인정하지 않는 법원에 어제 침입한 폭도들과 같은 인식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법무부 차관, 법무부 장관 대행님, 아까 답변을 이상하게 하셨는데요.
네네. 네.
법원을 인정 안 하시는 건가요? 공수처의 수사권 관련해서요?
아닙니다.
법원의 수사권 인정한 영장이 적법하게 발부됐다는 거 인정하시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를 말씀드리면 공수처가 수사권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둘러싼 논란이 있는데 어, 현재까지 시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예, 현재 잠정적인 판단은 이제 인정했습니다.
법원의 영장은 모두 적법했죠? 그리고 제가 법을 알려드릴게요.
법원은.
공수처법 이조 사호 라호에 의하면 고위공직자 범죄 수사 과정에서 그 고, 인지한 그 고위공직자가 직접 관련성 있는 죄를 범했다면, 그리고 그 해당 공직자가 직접 범한 죄라면 고, 고, 그 공수처법에 따라서 수사권이 인정이 됩니다. 맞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 헌법상 대통령 내란에 대해서 수사 가능합니다. 기소가 가능하니까 수사가 가능하겠죠. 맞습니까?
음, 네.
당연히 공수처에서 수사가 가능한 범죄입니다. 수사권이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 다섯 차례에 걸쳐서 영장이 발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수사권 논란을 운운하는 것은 어제 법원에 침입한 폭도들과 같은 인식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법무차관님, 김성훈 경호차장 영장 기각했습니다.
네.
맞습니까?
아, 네, 맞습니다.
피피티 올려주세요. 이거 영장 기각한 거 <laughs> 영장을 반려했다고 지금 언론에 반려가 뭡니까? 영장 재지휘한 겁니까? 반려가 뭐예요? 영장을 다시 하라는 거예요? 아니면 아예 영장을 하지 말라는 겁니까?
아, 제가 알기로는 영장 신청에 대해서 기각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각이라고 해야지 왜 반려라고 해요? 언론 보도에 왜 그렇게 썼습니까? 왜 그렇게 언론 플레이를 하니까 반려라고 하는 거죠? 영장을 왜 기각합니까? 다음 거 보여주세요. 김성훈 경호차장 지금 무력으로 화기를 들고 적법한 체포영장을 집행을 저지하려고 했습니다. 저것은 제이의 내란이고 특수공무집행 방해예요. 주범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검찰이 영장을 왜 기각합니까?
영장 지금 핸드폰도 안 들고 출석했다는 거 아니에요. 저런 영장을 발부를 해야지 되는 거지. 지금 피의자 윤석열 편들어주는 겁니까? 윤석열 검찰이? 윤석열 검찰이 저렇게 영장을 기각을 하니까 지금 법원에 폭도들이 침입해가지고 아, 김성훈도 영장이 기각되는데 법, 검찰에서 영장을 기각해주는데 우리도 처벌 안 받겠구나. 폭도들의 배후 조정입니다. 윤석열 검찰이. 이 영장 어떻게 하실 겁니까?
어, 경찰의 신청한 영장에 대해서 담당 검사가 그 해당 기준에 따라서 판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담당 검사요. 이거 대검에서 지휘한 거 아닙니까? 심우정 검찰총장이 지휘한 거 아니에요. 대검 어디서 지휘했습니까? 대검 형사부에서 지휘했습니까? 어디서 했습니까?
이 구체적인 그 경위에 대해서 제가 알, 알 수는 없는데
제대로 알아보고 오늘 출석을 해야죠. 법무차관이.
기본적으로 이 부분은 해당 검사가 어, 법과 기준에 따라서
해당 검사 혼자서 저 영장을 기각했다는 거예요. 대검에서 이 영장 기각에 대해서 지휘 안 했습니까? 윤석열 검찰이 윤석열 편들어서 지금 기각한 거 아니에요.
어, 제가 알기로는 네,
대검 형사부에서 지휘했습니까? 어디에서 지휘했습니까?
이 검사의 구체적인 결정에 대해서 대검에서 구체적인 지휘가 있었다라고는 알고 있지 않습니다.
대검 지휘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고 보고하세요. 대검의 심우정 검찰총장, 대검 형사부장이 지휘했는지, 대검 형사과에서 어떻게 이 영장 기각하라고 지휘했는지 법무부에서 확인해서 보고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이 사건은 법원이 파괴된 사건이에요. 제이의 내란이고 소요에 해당합니다. 소요라는 것은 뭐냐면 다중이 위력으로 손괴한 경우에는 소요에 해당합니다. 징역 일 년 이상이고 벌금 천오백만 원까지 할 수 있는 범죄예요. 소요에도 해당하고 특수, 손괴, 공용물 손상 등등 이 굉장히 중대한 범죄예요. 피피티 올려주세요. 이러한 법원의 폭동 행위에 대해서 서부지법이 저렇게 파괴가 됐어요. 이거 김성훈 영장 기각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검찰에서. 김성훈 영장 기각하니까 이 폭도들이 이렇게 하라고 한 겁니다. 검찰이 배후 조종자들이에요. 검찰이 봐줬기 때문에 무기를 들고 법원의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해도 된다. 저지해도 된다. 윤석열을 지키자. 마지막 윤석열에 대한 충성입니까? 윤석열 검찰! 그렇게 하면은 없어집니다. 가루도 안 남을 거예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이러한 법원, 법원의 폭도 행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했습니까? 권성동 원내대표 경찰이 과잉 대응했다. 윤상현 의원 아까 말씀드렸죠. 김민전 백골단을 국회에 데리고 왔습니다. 백골단 저 폭동 행위에 가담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국회에 백골단을 끌고 오는 국회의원이 있습니까? 조배숙 의원 저항권 행사라고 했습니다.
저항권 행사가 어떻게 법리적으로 폭동, 폭동을, 폭동을 뒤에서 배후 조정한 것입니다. 뒤에 보여주세요.
조용히 하세요.
전광훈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전광훈 목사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조용히 하세요.
석동현 변호사, 변호사 징계해야 됩니다. 대한변협에서 지금 폭동에 대해서 뒤에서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석동현 변호사에 대해서 반드시 법무부 차원에서 검토하십시오. 이 모든 것이 배후 조정입니다. 이 법원이 파괴된 행위, 내란 행위에 대해서 법무부 차원에서 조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